예쁜 손 모아 기도해요.
선생님 어디 갔어?
우리 작은 힘, 작은 힘 모아 하나님께 찬양해요.
오늘 어디 갔대? 어디, 어디, 어디 가셨대?
우리 마음을 다해요. 다하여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오세요.
고생하셨어요. 감사해요.
오세요. 성령님 오세요.
유, 유, 유은이.
우리 친구들 한 주도 잘 지냈어요? 맞아요. 전도사님이 눈이 나빠서 안경을 낄 때도 있고 뺄 때도 있어요.
나 또 안 가려. 순금인가 봐. 그쵸?
와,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 봤는데 진짜 어, 깜짝 놀랐어요.
고생하셨어요. 우리 서연이 봤다 오늘 보겠다.
왜 깜짝 놀랄게요? 우리 친구들이 <laughs> 옷에, 옷에 막내 친구들은 애기 티를 벗고 <laughs> 이제 의젓한 형님이 됐어요. 그리고 육 세, 칠 세 형님들은 어, 유년부 일 학년 오빠들인 줄 알았어. <laughs> 형님들인 줄 알았어. 오빠, 누나, 언니, 형님들인 줄 알았어. 키도 쑥쑥 크고 얼굴도 형님들처럼 여물어졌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이제 가을이 되면 어떻게 돼요? 맛있는 과일도 열리고 또 예쁜 꽃도 피고 가을에는 열매를 많이 맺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여름 동안에 어, 또 무더운 어, 시간들 캠프도 지나고 하고 지난 다음에 가을이 되면 우리 친구들도 믿음의 열매들을 거둬야 돼요. 믿음의 열매를 거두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어, 우리가 즐겁게 신나게 예배드리는 것처럼 사랑하는 친구들도 교회에 나가도록 우리가 또 전도를 할 거예요. 근데 이번에는 어떻게 전도하냐면요. 선생님들하고 신나게 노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마음속으로 아, 나 누구랑 같이 교회에서 놀고 싶지 생각하다가 토요일날 친구를 초대해서 교회에서 선생님하고 신나게 재밌게 놀면 돼요. 어, 저 초대할 만한 친구가 생각났어요 하는 친구 손 들어보세요. <gasps> 많이 있어요. 어, 기도하면서 지금부터 준비하는 거예요. 친구가 아프지 않고 환경과 여건이 다 허락돼서 꼭 나와서 신나게 교회에서 놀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친구한테 용기 내서 한번 도전해보는 우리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지난주에 배웠던 구월달 첫 번째 말씀 전도사님과 함께 읽어볼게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저 외웠어요 하는 친구들. 우와, 우리 유치부의 믿음의 결실이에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어, 암송을 이렇게 잘했어요. 자, 일곱 살 형님들부터 한번 나와볼까요? 천천히 뛰지 않고 밀지 않고 천천히 천천히. 자, 여기 앞에서부터 천천히 옆으로 옆으로 꽃게처럼 쓰세요. 옆으로. 자, 복습 퀴즈 나갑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지난주에 우리가 전도사님과 함께 배워둔 말씀을 기억하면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개봉. 첫 번째 궁금해. 저에게는 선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네, 엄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고 싶은 마음이 크지만 자꾸 죄를 짓게 됩니다. 나를 죄에서 구원해 주실 분이 필요합니다. 라고 얘기했던 사람이 누구일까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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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답을 외쳐버렸네요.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어, 맞는지 틀린지. 모세 아니에요? 모세? 모세 아니에요? 바울 맞아요? 사울 아니에요? 바울이에요? 맞습니다. 정답은 바울이에요. 두 번째 퀴즈 나갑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 번째 궁금해. 우리는 하나님의 법을 더 지킬 수 없어요. 그래서 뭐와 싸워야 해요? 동그라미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laughs> 아, 뭐 다 알고 있네요. 하나, 둘, 셋. 아우, 전도사님이 너무 뿌듯하다. 전도사님이 너무 신나서 하늘로 슝 날아갈 것 같아요. 정답은 죄예요. 우리가 죄와 싸우지요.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궁금해. 우리는 연약해서 계속 죄를 짓지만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셨어요. 맞으면 O, 틀리면 X. 하나, 둘, 셋 하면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정답은 오, 맞아요. 자, 계속해서 오늘의 말씀으로 들어가 봅니다. 전도사님 따라할까요? 하나님의 선물 꾸러미, 은혜, 믿음, 구원, 예수님. 우리 친구들 꾸러미가 뭐야? 꾸러미가. 저기, 저기 이, 이 다시 오 반, 아, 일 다시 오 반 동네. 자, 그 동네 옐로우 카드 하나씩 드릴게요. <laughs> 어, 자꾸 선생님을 중심으로 모여서 어, 한 번만 더 그렇게 모여있으면 선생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전도사님 해주세요, 친구들. 선생님이 인기가 너무 많아. 그래서 아이들이 해바라기처럼 선생님 이렇게 보고 있어. 자, 전도사님 보세요. 선생님 인기 짱이십니다. 자, 자, 우리 선생님들도 분발하세요. <laughs> 반 아이들이 선생님을 바라도록. 자, 하나님의 선물 꾸러미 좀 앞에 보세요. 선물이 이렇게 한 개만 있는 게 아니라 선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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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물 이렇게 선물이 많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이거 뭐게요? 이 꼬마가 전도사님이 뉴스에서 가지고 오는 건데 이 친구는 이슬람, 이슬람교래요. 바, 누구지? 이슬람 누구 믿죠? 알라, 알라. 알라 신을 믿는데 알라 신이 있는 천국에 가려면 폭탄을 가지고 어, 자살을 해야 된다고 알려준대. 그래서 그게 바로 천국에 가는 길이야 라고 이런 우리 친구들처럼 어린 형님들 어, 자살 폭탄으로 돼서 자살하도록 전쟁에서 내보낸대요. 왜 이렇게 하냐면 이 사람들의 믿음은 뭐냐면 구원을 받으려면 선을 행해야 된다고. 그 신, 알라 신이 원하는 기쁜 일을 해야 된다고, 그렇게 해야 천국에 갈 수 있다고 가르치기 때문이에요. 또 이건 뭔지 알아요? 이거는 불교에서 누구지? 불교의 그 창시자 <laughs> 저도 제 생각에 석가모니, 석가모니가 쌀 한 톨씩 먹으면서 고행을 하고 수행을 했거든요. 왜냐하면 그렇게 고행하고 수행을 해서 득도를 해야 돼. 깨달아서 선을 행해야 또 불교에서 말하는 극락에 갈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굶고 수행하다가 이렇게 등신상이 된 거예요. <gasps> 자, 우리 친구들 불교 믿을 수 있겠어요? 우리 친구들 이슬람교 믿을 수 있겠어요? 천국 가려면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해야지 천국 갈 수 있어요. 자, 이건 뭐냐면 달라이 라마가 참선을 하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순례를 하는 그림이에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뜨거운 여름이나 어, 순례, 티베트로 가기 위해서 사람들이 이렇게 절을 하면서 가는 거예요. 이걸 오체투지라고 하는데요.
티베트인들은 왜 이렇게 힘들게 절을 하며 걸어가는 것일까요? 이것은 오체투지 수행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오체투지를 하면서 어, 순례길을 가는 거예요.
다섯 군데를 땅에 대고 절하는
이렇게 하고 가면서 이렇게 해야지 어,
신들이 부처님을 숭배하는 가장 숭고한 방식 중에 하나고요. 짧게는 몇 시간 동안 절을 하기도 하지만
거룩한 뜻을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 우리 친구들 천국 가는 길을 이렇게 갈 수 있겠어요? 이렇게 간다고 하면 우리 친구들 믿을 수 있겠어요?
만들어 잠을 자면서
못하겠어요? 그래서 이거 손이랑 발, 발바닥이 따가울까봐 이렇게 손에 뭐를 해가지고 절을 하는 거예요.
이마에서는 흐름이 생기게 됩니다.
이 사람들이 하는 거는 이 사람들의 믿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소망을 이루기 위해서 고행에서 감사를 찾는 거예요. 자, 우리, 우리도 이렇게 하면서 예수님을 믿어야 돼요 라고 전도사님이 얘기하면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할 거예요? 할 수 있어요? 그런데요, 성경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천국 갈 수 있는 길을 알려준 거는 어, 불교나 이슬람교나 인도의 티베트, 티베트에서 말하는 그런 종교하고는 너무나 달라요. 뭐가 다르냐면요, 이 친구 이름은 음, 기쁨이에요. 엄마 저 자동차 사주세요. 엄마 저 자동차 갖고 싶다고요. 우리 친구들처럼 막대 쓰는 거야. 기쁨아, 너 잊어버렸어? 엄마가 너 이 자동차 똑같은 거 사줬잖아. 어?
집에 가봤더니 진짜 엄마가 사준 선물이 있었어요. 아, 제가 엄마가 주신 선물을 깜빡하고 있었지 뭐예요. 기쁨이가 말했어요. 그런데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우리 지난주에 배웠어요. 바울이 왜 울고 있었어요? 우리 암송했죠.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왜 곤고했어요? 왜 마음이 슬프고 매워 마음에 기쁨이 없었어요? 맞아요. 죄를 많이 지으며 하나님 나라 갈 수 없는데 내 힘으로는 도대체 죄랑 싸워서 이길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이 아하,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나서 깨달았어요. 뭘 깨달았냐면요, 여러분. 그리고 편지를 썼어요. 있잖아요. 죄는요, 우리가 싸워서 이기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우리를 위해서 대신 돌아가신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요, 우리에게 그냥 주어지는 거였어요. 그런데요, 이 십자가는요, 은혜예요. 전도사님 따라해볼까요? 은혜. 은혜가 뭐냐면 그냥 감사한 거예요. 그냥 왜 감사하냐면요, 그냥 주어지는 거니까요. 어떤 거냐면요, 음, 이것도 가져. 진짜요? 그냥 가져. 이렇게 주는 거예요. 놀랐죠? 이유도 없어요. 어, 나 이거 왜 받았지? 하겸이 표정 봤죠? 바로 이거예요. 그냥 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랑하기 때문에 그냥 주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라고요? 전도사님 따라해볼까요? 은혜. 어, 나 이거 지금 받아도 되나? 당황하고 있죠? 우리가 그렇게 받은 거예요. 뭘 받았냐면요, 전도사님 따라할까요? 믿음. 믿음. 내가 예수님을 믿는 것도 하나님이 그냥 주신 선물이에요. 자, 우리 선생님들도 다 놀라셨어요. 자, 선생님들 기억하세요. 구원과 믿음과 예수님은 그냥 주신 거예요. 이유도 없고요. 나의 어떠함도 하나도 들어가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라고요? 그냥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믿음을 따라서 예수님을 의지해야 돼요. 내가 죄와 싸워서 이길 수 있어요. 내가 할 수 있어요. 라고 말하는 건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의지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은혜예요. 우리 친구가 어, 기쁨이가 자동차가 주어진 걸 모르고 또 사달라고 뗐었던 것처럼 우리는 믿음과 구원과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 이미 주어졌다는 것을 잊어버리고 또 달라고 할 때가 많아요. 그러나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주신 것을 기억하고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기쁨이가 아 싫어, 난 슬퍼, 나 너랑 안 놀 거야, 엄마 말 안 들어. 우리 지난주에 배웠던 것처럼 죄를 짓지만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것은 예수님을 이미 주셨고 믿게 하셨고 구원을 열어주셨고 그 은혜로 그냥 감사하면서 누리면 되기 때문이에요. 자, 전도사님 따라서 한번 볼까요? 하나님이 주신 그, 어, 선물이 뭐였다고요? 그냥 우리를 사랑해서 주신 선물이 믿음. 이거는 구원이에요. 구원의 선물도 주셨고 또 뭘 주셨어요? 예수님, 예수님을 주심으로 우리가 믿음을 갖게 됐어요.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뭘 받게 됐어요? 구원을 받게 됐어요. 구원과 예수님과 믿음을 주시고 구원의 길을 주신 것을 우리가 은혜라고 생각하면서 그 은혜에 감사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돼야 돼요. 우리 그렇게 할 거야 하는 친구들만 아멘. 무릎을 꿇어요. 두 손을 모아요. 두 눈을 꼭 감아요. 전도사님 따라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며 감사의 예배를 드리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헌금 기도하는 친구 나올게요. 혜인이, 혜인이 나오세요. 자, 이 다시 오 반 조금 있으면 레드카드 나갈 거예요. 선생님하고 떨어뜨려 놓겠어요. 자, 앞에 보세요. 우리의 예배를 시작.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는 하나님, 우리가 드린 현금을 받아주세요.
천천히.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사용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잘했어요. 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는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구하시옵소서. 우리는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까요 우리?